안녕하세요, 강남바둑입니다. 오늘 삼성화재배 팔 강전 결과가 조금 아쉽긴 한데요. 하지만 우리에게는 박정환 구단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대진표를 보면서 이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. 일단 지금 딱 봤을 때 그렇게 우리가 잘하는 선수들이 없어요. 예, 잘하는 선수들이 요 별로 없습니다. 이게 이제 무슨 이야기냐면 박정환 구단이 남아있는 선수 중에서 가장 랭킹이 높다. 예, 가장 랭킹이 높다. 그리고 뭐 중국이 어쨌든 그 베테랑 선수들이 우리가 잘 아는 베테랑 선수들이 없기 때문에 이 솔직히 박정환 구단 입장에서 이 세계대회 준결승 꿀빠는 대진이다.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일단 내일 대국은요, 쉬자양 선수랑 셰어라오 선수, 요 두 선수가 두고요. 박정환 구단은 이제 하루 쉬고 모레 둡니다. 그래서 충분한 휴식을 취한 다음에 둘 수 있고요. 요 딩하오 선수가 요새 좀 핫한 요런 선수죠. 근데 올해 그 엘, 올, 올 초에 엘지배에서 우승하긴 했는데 그 이후로 사실 강간무소식이었습니다. 쉽게 말해서 일찍 일찍 다 떨어 조기 탈락했다. 예, 조기 퇴근했다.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요 바둑 팬분들이라고 하면 이제 셰어라오 선수는 이름을 많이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. 요 선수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 엘지배에서 이제 우승한 다음부터 어느 이렇게 뭐 중국의 간판 선수로 오랫동안 이제 활약을 했는데 성적은 별로, 예, 그 이천십구 년이 이제 커리어 하이였다. 뭐 그 이후로 계속해서 랭킹이 이제 떨어져가지고 지금 이 남은 네 명 중에서 가장 랭킹이 낮은 이런 선수입니다. 뭐 고레이팅 기준으로 세계 랭킹 십사 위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쉬자양 선수 같은 경우는 바둑은 굉장히 잘 둬요. 예, 바둑은 굉장히 잘 두는데 이 선수는 국제 무대에서 보여준 게 없어. 심지어 결승전도 아직까지 진출한 적이 없고요. 세계대회 준결승 진출이 본인의 최고 기록입니다. 그러니까 이번 대회에서 거기까지 올라온 거고요. 하지만 이제 중국 국내 대회나 이 갑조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이렇게 기반으로 랭킹이 높다. 예, 그래서 이제 이 선수가 고레이팅 기준으로 십일 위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딩하오 선수인데, 딩하오 선수는 제가 이제 좀 이따가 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이 박정환 구단과 이 나머지 세 명 선수들의 이제 상대 전적, 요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또 짚고 넘어갈 텐데, 딩하오 선수랑은 이 대 이예요. 이 승 이 패고요. 이 쉬자양 선수에게 이제 박정환 구단이 일 승이고, 아이고 제가 글씨를 잘 못 씁니다. 그리고 요 셰어라오 선수랑은 많이 뒀어요. 사 대 사. 예, 사 대 사인데 뭔가 되게 큰 판들은 박정환 구단이 계속해서 이기고, 뭐 갑조리그나 이런 데서는 이제 셰어라오 선수가 가져가고, 뭐 이렇게, 예, 요렇게 진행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박정환 구단이 일단 딩하오 선수와 두는 게 사실상의 결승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여기는 어쨌든 이선 두 쉬자양 선수나 셰오라오 선수 누가 올라와도 이 결, 결승 삼 번기에서 단판 승부라면 저 선수들이랑 두면은 박정환 구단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삼 번기라고 하면 박정환 구단이 솔직히 질 것 같지 않습니다. 예, 이건 중국이 더 깝깝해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박정환 구단과 딩하오 선수의 대국이 이제 사실상 결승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뭐 박정환 구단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뭐 잘 아실 테고요. 뭐 지금 이제 세계 랭킹, 예, 고레이팅 기준으로 이제 삼 위, 삼 위죠. 요 딩하오 선수, 이 딩하오 선수 같은 경우는 신진서 구단과 동갑입니다. 그리고 신진서 구단이 엄청나게 칭찬을 했던 이런 선수예요. 옛날부터. 그래서 그때는 아, 딩하오가 도대체 누구길래 신진서 구단이 저렇게 칭-, 이야기를 하나, 예, 했었는데, 이 선수가 이제 신진서 구단이 그렇게 말한 다음부터 쫙 오르더니 이번에 올해 진짜 깜짝쇼 엘지배에서 우승을 차지한 요런 선수예요. 그동안에 이제 한국 선수들한테 이 선수가 진, 그 특징이 한국 선수들만 만나면 바둑이 물바둑이 돼. 그러니까 중국 기사들 바둑은 많이 연구를 했는데, 또 이 선수가 이제 커제 구단에게 잘 두는 걸로 되게 신예 기사 때부터 유명했었거든요. 그래서 입단도 뭐 박정환 구단과 거의 뭐 비슷한 같은 나이에 이렇게 했고요. 세계대회는 이제 한 번 우승을 차지했고, 올해 뭐 전적이 십육 승 칠 패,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뭔가 되게 이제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는 못 미친 성적이다. 요 엘지배 같은 경우 그 한송주 선수에게 이제 잡혔고, 잡혔고요. 몽백합배 거기서는 박건호 선수에게 잡혔어요. 다 이제 한국 선수들 만나서 이제 아웃이 된 건데, 좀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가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십육 강, 육십사 강 이래서. 그리고 이제 박정환 구단과 이 딩하오 선수의 전적은 이제 상, 상대 전적은 이 대 이인데, 이게 다 전부 중국 갑조리그에서 이렇게 두 선수가 만나서 둔 이 전적이고요. 아직 세계대회에서, 그러니까 본격적인 무대에서는 만난 적이 없습니다. 이 딩하오 선수, 어쨌든 박정환 구단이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메이저 무대가 될수록 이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뭐 랭킹 같은 경우는 이제 딩하오 선수가 중국 랭킹 사 위입니다. 그래서 세계 랭킹 고레이팅 기준으로 이제 칠 위인데, 박정환 구단이 남은 세 명의 선수 중에서 가장 높은 선수와 만나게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박정환 구단과 딩하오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
이 박정환 구단이 어쨌든 딩하오 선수만 이기면은 결승전은 예, 삼 번 승부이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그리고 또 좀 랭킹이 이제 십이, 세계 랭킹 어쨌든 십 위권 밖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결승전을 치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정환이 형 계속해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